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19일 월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가 힘차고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저녁 내린 많은 이슬로 숲속 나무들과 풀들이 흠뻑 젖어 있습니다. 아주 싱싱한 모습들입니다. 나무 위에서는 새들이 아름답게 소리를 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고 행복하게 지내세요라고 그렇게 반갑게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들이 반가운 인사를 벗삼아서 오늘 하루도 힘차고 건강하게 의미 있는 날들을 보냈으면 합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생각하는 것이 긍정이냐 부정이냐 그러한 생각들을 마음속에 품고 삽니다. 대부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활기차고 힘차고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긍정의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이 됐든 간에 되는 방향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야 할 것입니다. 오래 옛날에 나폴레옹 장군이 장교 시절에 항상 그는 낙천적인 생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웃으면서 느긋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전쟁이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뒤로 물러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때 장군이 나폴레옹 장교를 불러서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자네는 뭐가 그리 좋은가? 항상 느긋하게 해서 긍정적으로만 생각하고 뭘 믿고 그렇게 생각하는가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폴레옹은 장군에게, 장군님, 저 하늘 한번 보십시오. 하늘에 뭐가 있는지. 그 장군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있긴 뭐가 있어. 하늘에 먹구름만 잔뜩 끼어있지. 있긴 뭐가 있어. 자네는 뭐가 보이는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 나폴레옹은 그것이 바로 장군님과 저의 차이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저 먹구름 뒤에서 아주 빛나는 별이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저 별이 계속 나를 따라오면서 나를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어딜 가든 저 별이 나를 항상 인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느긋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불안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라고 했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렵다, 어렵다, 절대 안 된다 라고 생각하면 정말로 절대 안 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나폴레옹처럼 힘든 상황에서도 잘 될 거야. 내가 믿는 구석이 있어. 저 하늘의 별이 나를 항상 지켜주고 있으니 그렇게 긍정으로 모습으로 간다면 정말 모든 일이 긍정적으로 술술 잘 풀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덥고 힘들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기미가 보이면, 그래, 오늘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잘 풀려, 잘 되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잘 가고 있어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번 바꿔서 긍정적인 모습으로 오늘의 시간을 지내봅시다. 그래서 지금 여러 새들과 풀벌레들, 매미들이 많은 소리를 내주고 있습니다. 그들 또한 오늘은 너무 덥겠지? 너무 더워서 우리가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을까? 라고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 벌레들과 매미들 그리고 새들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내면서 신나게 살아가보자. 그러한 마음으로 저들도 하루를 지내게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새들 소리가 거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저들도 굳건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내일은 더 좋아질 거야, 내일은 더 행복해질 거야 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한여름의 뙤약볕 속에서도 힘을 잃지 않고 열심히 아름다운 소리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항상 우상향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삶이 내리막길을 향해서 추락하는 모습이 아닌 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높은 층으로 올라가는 것처럼 우상향하는 그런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출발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하든 간에 출발선에서 출발해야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항상 가는 중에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정했으면 그 목표가 조금씩이라도 성장하면서 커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식물들이 하루가 다르게 키가 커가는 모습처럼 우리가 설정한 목표나 원하는 것이 점점 더 커질 수 있는, 우상향할 수 있도록 우리의 힘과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먼 훗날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면서 야, 그때 내가 조금만 더 노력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지금 나의 삶의 위치가 훨씬 더 많이 변해 있을 텐데, 좋은 모습을 하고 있을 텐데 라고 후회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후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회가 아주 적은 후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후회를 하더라도 아주 적게, 다른 사람이 10개 한다면 나는 한두 개 정도, 그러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또 우상향, 앞으로 전진하는, 앞으로 쭉 나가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우리가 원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그것 또한 우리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힘찬 발걸음으로 그들에게 다가올 것인가 아주 고대하고 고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찾는 것은 우리가 직접 찾아가지 않으면 절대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고통이나 불안, 그런 것들은 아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 않아도 그들이 저절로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찾아오게 됩니다. 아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은 고통과 불안과 걱정, 여러 가지 회의적인 생각들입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것은 거저 주지 않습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 자라나오고 있는 긍정과 부정, 불안이라는 그러한 잡초들을 긍정으로 덮어야 그것이 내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우리가 찾아볼 수 있도록, 찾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좋은 것들과 좋은 모습, 행복은 거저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찾아가야 합니다. 그들을 만나러 가야 합니다. 그들이 저절로 우리 품 안에 안겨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두 팔을 크게 벌리고 안을 수 있도록 성큼성큼 걸어가야 합니다. 항상 된다는 마음가짐과 나는 항상 우상향하고 있어, 성장하고 있어, 발전하고 있어 라는 마음가짐으로 두 팔을 벌리고 힘차게 걸어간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는 그곳에 훨씬 더 빨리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가 힘차고 활기차고 건강한 모습과 마음으로 한번 걸어가 봅시다. 숲속에서는 아름다운 새들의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언제나 시작하기에는 늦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만두고 시작하지 않으면 항상 늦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 출발해 봅시다. 항상 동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준비되셨죠? 출발하겠습니다. Start now. Do it right now.